안녕? 아니. 아, <laughs> 이걸 유튜브로 라이브를 틀었어야 됐네. 아니, 난 지금 기복이랑 조용히 할게요. 기복이랑 산책 중이거든요. 응. 보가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여러분 너무 놀랄만한 게 우리가 대만의 그 공연장 뭐지? 사실 전 잘 몰라요. 전 너무 오랫동안 활동을 안 했어서. 근데 산책 중. 보가. 예. 술이라니요. 지금 산책 중인데 잠깐만. 여기 사람이 많아서 좀 조용히 얘기할게요. 잠깐만요. 제가 은근히 그 어머님들한테 인기가 많아서. 예. 보가, 일로, 일로. 네. 아, 잠깐만, 이거 좀 닦고 올게. 있어봐, 보가, 잠깐만. 아이고, 이놈 새끼야. 닦아야지. 쉿. 아니, 저희가 오늘 마스크 <laughs> 안 껴도 돼, 여기는. 야, 산책이야, 산책. 아니, 나는, 왜냐면 나는 오늘 대만 우리가 공연을 다 채웠어. 난 너무 놀랐어. 나는 왜냐면 오랜만에 활동하잖아. 대만 그 공연장 뭐지? 타이페이 돔? 그걸 다 채웠더라고. 잠깐만, 미안해, 얘들아. 보가, 잠깐만, 잠깐만, 보가. 일로와, 일로와. 응, 알았어, 알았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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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. 응. 야, 지금 기복이 때문에 어떻게 방송이 안 된다, 야. 보가, 잠깐만. 잠깐만. 야, 보가. 야, 이 새끼야. 야, 말 좀 하자, 이 새끼야. 야, 아니, 우리 혁재랜다. <laughs> 아니, 아무튼, 보가, 잠깐만, 잠깐만. 보가, 잠깐만. 자, 이게 사람이 많네. 보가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아니, 왜냐면 나는 너무 오랜만에 활동을 하는데, 우리 잠깐 진짜 미안해요, 여러분. 잠깐 미안해, 안녕. 기보가 보가 잠깐만. 근데 원래 개 키우는 사람들은 이래야 돼. 뭔지 알지? 아니, 내가 여러분 혹시 환절기라는 노래 알아요? 환절기? 환절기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게 뭐 영어 이름으로 뭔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그 노래를 진짜 좋아하거든. 그래서 내가 혁재한테 맨날 얘기한단 말이야. 야, 혁재야, 환절기 그거 하자 그거 하자 막 이러면, 잠깐만 보가, 잠깐만 보가 미안해요. 응, 우리 보기 미안해. 야, 내가 나중에 들어가서, 안녕하세요. 예. 내가 나중에 들어가서 방송할게요. 응, 사람들이 날 너무 이상하게 본다. 환절기 아는구나. 환절기 너무 좋아. 그 노래 내가 진짜 좋아한단 말이야. 내가 혁재한테 저 얘기를 했어. 야, 씨. 약간, 보가, 가자, 가자. 제가 저 얘기를 했거든요. 야, 보가, 잠깐만 금방 가자. 안녕하세요. 예. 이따가 연락할게요, 여러분. <laughs> 보가, 너 때문에 사람 도망가잖아. 아니, 왜냐면 내가 환절기를 진짜 좋아하는데 이 환절기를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나 봐. 그래서 내가 저 얘기를 했지. 야, 혁재야, 내년에 한국 앵콜 때는, 왜냐면 내가 저 얘기를 했어. 한국 앵콜 때는 내가 그래도 오빠가 재밌는 걸 좀 많이 잘 짜잖아. 야, 한국 슈퍼쇼는 나한테 맡겨라. 내가 뭐 골든이건 뭐 사자 보이지건 나발이건 완벽하게 해가지고 재밌게 할 테니까 그때 환절기하고 뭐하고 뭐하고 좀 하자. 그러면서 제가 이제 혁재한테 얘기를 했죠. 그래서 만약에 내년에 이제 한국에서 앵콜을 한다면 좀 더 약간 내 반 협박대로, 사실 반 협박이지만 혁재한테 무릎 <laughs> 꿇고 비는 정도지. 왜냐면 우리 혁재가 이거 고생을 너무 많이 하니까. 뭐 절친이고 형이고 필요 없어. 왜냐면 우리는 그걸 리스펙 해줘야 돼. 뭔지 알죠? 혁재한테 이제 무릎 꿇고, 이혁재 씨 제발 이것 좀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뭐 해야죠. 그래서 내년에는 한국 앵콜 때는 좀 많이 좀 바꾸고 싶어요. 왜냐면 지금 우리 슈퍼쇼가 너무 재밌지만 거의 내가 우기는 거야. 야, 혁재야, 환절기 좀 해줘. 환절기 뭐 이런 거 내가 좋아하는 노래들이 있으니까. 근데 여러분 정말 미안한데 지금 <laughs> 여기 어머니들이 저를 너무 좋아하세요. 진짜. 네. 그러니까 우리 보가? 응.
혹시 블루밍하우스가 어딘지 아세요?
예, 요 근처일 거예요. 예.
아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. 예, 아무튼. 내년에 와야지. 야, 너네 와야지. 너네 와야지. 아니, <laughs> 여러분, 제가 술 취한 게 아니라 이게 개 키우는 사람들은 이거 안 되니까. 야, 내가 취한 게 아니라 봐봐, 지금 얘가 이러고 있다니까. 와, 나 돌겠네. 야, 내가 취한 게 아니라 이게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은 보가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바보야. 먹는 거 아니야. 뭔지 알지? 어. 가자, 가자, 보가. 일단 들어가자. 아무튼. 안 돼, 안 돼. 안 돼. 응. 오빠 보고 싶지 않아? 기복을 보고 싶어? 너 누구야? 너 나가, 임마. 아, 농담이에요. 보가, 가자, 가자. 여러분, 일단 보기를 좀 어떻게 좀 정리를 할게. 응. 응, 그래. 우리 보기 일로 와. 내 사랑. 아무튼, 야, 너네들 다 우리, 아, 아파! 야, 거기 안 돼. 야, 거기 안 돼. 씨. 자, 독할게요.